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 회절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어, 회절은 우리가 어, 영어로는 diffraction이라고 하고요. 어, 방파제 뒤로 휘어져 퍼져나가는 파도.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이제 방파제가 뭐 이렇게 있을 때 이 방파제 뒤로도 어, 파도가 이렇게 휘어져 나갑니다. 이제 이런 게 어, 우리가 뭐 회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어, 벽 너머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과 같이, 자, 이 회절의 정의입니다. 어, 파동이 장애물을 만났을 때 장애물의 뒤쪽까지 전파되는 현상을 우리는 회절이라고 합니다. 어, 빛의 회절 현상은 단일 슬릿을 이용하면 어, 쉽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뭐 수업 시간에 나중에 어, 이 단일 슬릿의 회절과 뭐 이중 슬릿의 간섭 무늬 이런 것들도 한번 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림과 같이 단일 슬릿을 통과하여 어, 스크린의 밝은 부분이 나타난 이후 어두운 부분을 지나 다시 밝은 부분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보면 이게 이제 어, 빛의 세기를 표현하는 그래프인데요. 어, 여기가 이제 가장 밝은 부분이고 이쪽도 밝은 부분이죠. 역시나 세기가 존재하니까 이 부분은 이제 어두운 부분입니다. 빛의 세기가 영인 지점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가 어, 이렇게 이제 계속 반복해서 나타나는데, 이때 그 우리가 슬릿의 간격을 A라 하고 어, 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를 어, large L이라 했을 때, 그리고 어, 중앙의 밝은 무늬에서부터 첫 번째 어두운 무늬까지의 거리를 X라 할 때 X는 이렇게 A분의 L 람다라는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자, 왜 이런 관계를 가지게 되느냐 하면 그 이제 우리 오른쪽에 나오는데 어, 첫 번째 어두운 무늬는 어, 단일 슬릿의 맨 위와 어, 중앙의 파동이 상쇄되어서 나타난 겁니다. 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어, 호이겐스의 원리라고, 어, 하위헌스의 원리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이제 각 지점들이 모두 어, 하나의 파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어, 가장 윗부분 여기와 어, 중앙의 이 부분이 간섭을 하여서 어, 반파자만큼 차이가 날 때 우리는 어, 이 부분이 이제 어두운 첫 번째 어두운 무늬를 만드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 어두운 지점은요, 이제 뭐 요러한, 예, 요러한 식으로 이제 나타났을 때 여기 지금 두 번째 어두운 무늬는 어, 가장 윗부분과 어, 사분의 A 지점의 간섭이 어, 반파자만큼 차이 날 때 어, 이렇게 이제 그 두 번째 어두운 무늬를 만들게 됩니다.
뭐 이런 건 이제 어, 조금 음, 조금 심화되는 내용이니까 어, 첫 번째 무늬까지만, 첫 번째 어두운 지점까지만 우리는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분의 A라는 어, 거리에다가, 그러니까 이분의 A라는 이 삼각형의 이 한 변에다가 사인 시타를 하게 되면 바로 이게 어, 경로차가 되겠지요. 이 경로차가 반파장만큼 차이 날 때 바로 어, 상쇄 간섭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음, X는 A분의 어, L 람다가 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계속 전개해 보면요. 이분의 A 사인 시타를 어, 탄젠트 시타로 어, 근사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사인 시타를 탄젠트 시타로 근사하게 되면 탄젠트 시타는 L분의 X가 됩니다. 그래서 L분의 X이고 어, 이게 우변이 이분의 람다이니까 약분을 하고 나면 X는 음, A분의 L 람다, 이러한 이제 어, 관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절 무늬가 퍼지는 정도는 슬릿의 폭이 좁을수록 크고요. 또 거리가 멀수록 크고 파장이 어, 또 어, 클수록 이 많이 퍼지게 됩니다. 이 관계를 이용하여 빛의 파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선생님이 이제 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놀라운 것은 바로 음, 우리가 자만을 가지고도 빛의 파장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게 놀라운 거예요. 레이저, 슬릿, 줄자만 있으면 우리는 어, 빛의 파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실험 결과를 봅시다. 회절 무늬에서 가운데 밝은 무늬의 폭은 어, 슬릿의 폭에 반비례하고 또 어, 빛의 파장이 길면 회절 무늬의 폭이 넓게 나타납니다. 뭐 이제 뭐 파장에 따른 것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아래쪽입니다. 어, 여기 오른쪽 봅시다. 네, 건물이나 산에 가로막힌 곳에서 어, 에프엠 방송은 잘 들리지 않는데 에이엠 방송은 잘 들립니다. 자, 그 까닭이 뭐냐면 에이엠 방송에 사용하는 전자기파가 어, 파장이 더 길어요. 네, 파장이 더 길다 보니까 회절이 더 잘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장애물 너머로 쉽게 전달됩니다. 자, 예제 문제 봅시다. 슬릿의 폭이 이러할 때 어, 스크린과 스-, 슬릿과 스크린 사이 거리가 이 미터입니다. 이때 어, X가 이 점 오삼 곱하기, 어, 십, 그러니까 뭐 이 점 오삼 밀리미터가 되겠죠. 이 실험에서 사용된 빛의 파장은 몇 미터인가 하니까 우리가 이제 이 관계식으로부터 람다는 이라고 하고 대입을 하면, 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자, 회절 실험에서 단일 슬릿의 폭을 두 배로 하면, 어, 가운데 밝은 무늬의 폭은 어떻게 될까요? 예, 바로 이분의 일 배가 되겠습니다. 슬릿의 폭을 늘리면 회절은 덜 일어나잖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 뭐 많이 궁금해 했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어, 우리가 씨디나 그 다음에 이런 비눗방울 또는 비 온 다음에 하수구 근처에 보면 기름막이 있을 때에 이런 무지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런가? 바로 어, 간섭과 회절 때문입니다. 자, 우선 간섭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비눗방울 막에 의해서 우리가 무지개를 볼 수 있는 것은 가장 어, 대표적인 간섭 현상에 해당합니다. 자, 봅시다. 우리는 이제 이러한 간섭을 어, 박막 간섭이라고 합니다. 막, 어, 얇은 막에 의한 간섭이라고 하는데, 어, 얇은 막에 도달하게 되면 어, 막의 바깥쪽에서 반사한 빛과 막의 안쪽에서 반사한 빛이 서로 간섭합니다. 자, 봅시다, 여러분. 지금 어, 백색광이 도달합니다. 이때 어, 박, 막의 바깥쪽에서 반사한 빛, 그리고 막의 안쪽에서 반사한 빛이 서로 간섭을 해요. 어, 이때 이제 우리 눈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우리는 상쇄 간섭된 빛은 어, 볼 수가 없고 이렇게 보강된 빛을 보게 됩니다. 지금 이제 이 정도 두께에서는 어, 파란색 빛이 보강이 되어서 아, 이 지점은 파란색으로 보이게 되고, 이 정도 두께에서는 빨간색이 보강이 되어서 빨간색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빨, 주, 노, 초, 파 이런 이렇게 보이니까 여기가 어, 무지개 색깔로 보이게 되는 거죠. 네, 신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박막 간섭으로부터 이 막의 두께를 어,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막이 얇을수록 어, 파란색 계열이고요. 막이 두꺼울수록 어, 레드 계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레드 계열이 파장이 크잖아요. 장파장이잖아요. 장파장에서의 보강 간섭이 일어나려면 당연히 장파장이니까 어, 경로차가 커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제 박막이 두꺼울수록 어, 레드 계열, 박막이 얇을수록 어, 블루 계열입니다. 자, 어, 전파망원경은 어, 우주에서 오는 전파를 분석하여서 별의 생성과 소멸, 어, 암흑물질의 어, 특성, 이러한 것들을 이제 밝히는 데 사용됩니다. 자, 그런데 전파망원경의 성능을 높이려면 큰 전파망원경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크면 클수록 유리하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만들려면 어, 경제적으로나 기술적으로 많은 제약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이 아래쪽 그림과 같이 어, 작은 전파망원경을 여러 대 떨어뜨려서 설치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각 전파망원경에서 측정한 전파의 간섭을 이용하여서 큰 전파망원경과 같은 효과를 어, 얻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떨어뜨려 놨을 때 어, 멀리서 오는 빛의 간섭이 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거꾸로 계산하여서 원래의 전파를 우리가 분석해낸단 말입니다.
뭐 조금, 음, 뭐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다음입니다. 어, 별이 매우 멀리 떨어져 있으면, 두 별이 매우, 두 개의 별이 이렇게, 어, 자, 아래쪽 그림처럼 매우 멀리 떨어져 있으면, 어, 구별하여 관찰하기가 쉬운데, 이렇게 매우 가깝게 있으면, 어, 회절 때문에 두 개의 상이 겹쳐져서 마치 하나의 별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분해능, 자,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죠. 분해능을 높이려면 구경이 큰 망원경을 사용해야 합니다. 자, 왜 그런가? 그 다음 그림입니다. 봅시다. 자, 자, 어, 이렇게, 어, 구경이 작을 때에는, 어, 두 개의 별이, 어, 서로, 어, 간섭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간섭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이 별에서 오는 빛이 회절하여서, 어, 요러한, 어, 세기 영역을 만들게 되고, 이 별에서 오는 빛이, 어, 회절하여서, 어, 요러한 세기 영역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세기가 겹쳐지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입니다. 여기가 이제 겹쳐지는 부분이고, 여기는 이제, 어, 겹쳐지지 않는 부분인데, 우리가 봤을 때는 이게 다, 어, 이렇게 밝은 빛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어, 마치 하나의 별처럼 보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어, 관측을 제대로 하, 했다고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어, 이러한 이렇게 이제 이걸 분해할 수, 분해해서 보려면 구경이 큰 걸 써야 돼요. 그러면, 어, 각각의 별에서 오는 회절의 영향이 줄어들게 되고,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따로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를 만들 때 사용하는 광학기기에서 회절이 일어나면, 어, 회로를 선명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회절에 의한 영향을 줄이기 위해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짧은 자외선이나, 어, 엑스선을 이용하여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파장이 짧을수록, 어, 회절은, 어, 작게 나, 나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씨디 표면에서 무지갯빛을 관찰할 수 있는 것은 표면에 있는 규칙적인 홈, 씨디 표면에는 규칙적인 홈이 있어요. 이 홈에서 회절된 빛들이 서로 간섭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무지갯빛을 볼 수가 있어요. 공작 깃털의 아름다운 무늬 또한 깃털에 있는 작은 구멍에서 회절이 일어나서 우리는 무지갯빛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화려하게 보이죠. 어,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자의 미세 구조를 알기 위해 전자기파를 비추어 나오는 삼 차원의 회절 무늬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여러분들 이거 유명하죠? 와스과 크릭은 회절 무늬를 분석한 자료를 이용하여서 디엔에이의 이중나선 구조를 밝혀냄으로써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자, 어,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디엔에이를, 어, 보면 이제 이러한 회절 사진을 얻게 되고 <clears throat> 이러한 회절 사진이 되려면, 어, 디엔에이는 어떠한 구조여야 하는지, 어, 유추해 보는 거죠. 유추해 본 결과 이렇게, 어, 이중나선 구조여야 한다라는 것을, 어, 생각을 했고 그 결과 어, 노벨상을 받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우리가 어, 전자기파 빛의 회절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